오늘 종일 보니까 민주당 보좌진들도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오전에 저희가 민주당 보좌진들을 취재해 봤을 때는요. 사퇴 관련 의견을 수렴 중인데 찬반이 팽팽하다 이러더라고요. 강 후보자 논란에 실망은 했는데 또 새 정부 인선 발목 잡는다는 비판 받을까 봐 속 끓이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정치부 이남희 선임 기자와 청문회 상황 좀 살펴봅니다. 강선우 후보자 청문회가 끝이 났는데 아직 논란이 완전히 끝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갑질 의혹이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거짓 해명으로 논란이 옮겨붙었습니다. 자꾸 말이 바뀐다는 겁니다. 갑질 의혹 보도가 처음 나왔을 때는요. 해당 언론사에 의혹을 제기한 보좌관의 법적 조치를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했었다고 해요. 하지만 어제 청문회에선 예고한 적도 없다 이렇게 말했죠. 쓰레기 분리수거 지시 의혹도요. 처음에는 해명이 가사도우미가 있어서 시킬 필요 없다 이렇게 전면 부인을 했는데 어제는 차에 가져왔다 두고 내렸다 이렇게 일부 인정했습니다. 변기 수리 지시 의혹도요. 수리 부탁 안 했다 이렇게 완전 부인했다가 어젠 지역 보좌진의 조언을 구했다 해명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의혹을 전면 부인하다가 청문회에선 비슷한 일은 있었습니다. 사과한다는 쪽으로 해명 톤이 바뀌었습니다.
야당이 이 거짓 해명 쪽을 집중 비판하는 이유가 있죠.
일단 정치권에서는요. 실정법보다 국민정서법이 더 무섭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갑질도 국민 감정을 거스르는 문제인데 거짓말은 민심이 가장 돌아설 수 있는 이슈니까요. 야당은 처음에는 거짓말을 했다가 계속 부인하기 힘드니까 은근슬쩍 사과로 넘어가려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오늘 종일 보니까 민주당 보좌진들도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오전에 저희가 민주당 보좌진들을 취재해 봤을 때는요. 사퇴 관련 의견을 수렴 중인데 찬반이 팽팽하다 이러더라고요. 강 후보자 논란에 실망은 했는데 또 새 정부 인선 발목 잡는다는 비판 받을까 봐 속 끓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요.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가 오늘 오후에 김병기 원내대표를 만났다고 합니다. 보좌진 인권에 관심이 부족했다. 처우 개선 방안 마련해달라 이렇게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강 후보자 거취 언급은 없었지만 문제 제기는 한 겁니다.
이제 이게 궁금합니다. 여권은 그동안 문제 제기가 있을 때 강 후보자 청문회 보고 결정하겠다고 했어요. 이제 청문회 끝났습니다. 결론이 뭡니까?
자, 여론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오늘도요. 본인의 소명과 적절성 여부 주의 깊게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민주당에서는 청문회가 끝났지만 당사자에 대해서 재차 사과하고 그런 마음 전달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의견도 나왔습니다. 아직은 낙마할 정도는 아니라는 의견이 우세하지만 오늘의 여론이 강 후보자의 운명을 결정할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